이천십구만 삼백이십오 일용할양식소감 동상이몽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요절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 가운데 제자들에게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이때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두 아들이 예수님의 좌우에 앉기 원한다는 청탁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은 마음속으로 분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김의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증거하십니다. 심지어 자신의 목숨까지도 대속물로 주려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섬기의 삶, 자기의 생명까지도 죄인들을 위해 주신 은혜를 돌아보게 됩니다. 살면서 나의 삶 속에 느껴지게 되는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돌아보면 스스로 높아지려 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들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말씀에 순종하여 살고자 할 때 나를 높이고자 하는 본성과 말씀이 충돌할 때 어려움이 발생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섬김의 진리를 알려주신 주님을 본 받아 다른 이웃들이 잘 되고 성장하도록 돕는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을 배우는 성도로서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높아지기만을 바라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을 내려놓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